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여!
응?
처형되었습니다.
죽는 거야, 도대체? 뒤지는 건 아니지? 너 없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죽어요.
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너는 뭐 하는데 왜 안, 안 와가지고 안 때리고 있어? 뒤지나요? 오, 오.
아, 너야 뒤지지. 아, 이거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찌릉 죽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왜 전말을 왜 썼어?
뭐야, 왜 죽었어? 그걸 미사일인가?
아니? 평타, 평타로 뒤졌죠?
넌 저항도 못하고 죽었으면서 까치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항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그래도 저항은 했다.
뭐라고? 저항도 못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니만 킬만 겁나 많이 하면 돼. 상관없어, 나는. 내 거는 버리는 피라서.
제압되었습니다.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이것도 오랜만에 들어본다. 시크릿. 와, 이때 짱이었지. 저 녀석, 와, 가슴. 진짜, 와.
아, 진짜 너
몸매, 몸매, 와.
그것밖에 안 보는구만, 어?
몸매가 아주, 와. 몸매가 장난 아니었지, 어, 그때 당시. 음. 나 지금 마이크 껐다.
그것도 맞아야지.
뭘 맞아?
응.
얘 뭐하냐? 빨리 와! 어, 한 대 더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니, 니, 다 밟으면 어떡하냐고!
그가 사라집니다.
아이, 뭐 어때? 밟을 사람도 없구만.
어, 어, 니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잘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됐네.
조댐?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누가, 누가 내 거 맞았어? 아, 니코가 맞았구나. 어, 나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니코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